근데 실제 근무할 때는 몰랐는데 돈 진짜 많이 받았다 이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 이거 하면서 아 진짜 행복한 시절이었던 것 같네요. 아 내가 이렇게 많이 받았는데 왜 전역을 했을까? 안녕하세요, 준의 세계의 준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군인 월급에 대한 영상입니다. 제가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약 칠 년 정도 군생활을 하면서 친구들한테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이 돈 얼마나 버냐? 이런 얘기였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해서 명확하게 답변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자료들은 제가 칠 년 동안 근무를 하면서 실제로 모은 월급 명세서입니다. 따라서 사람마다 월급의 차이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점은 좀 감안하시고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계급과 호봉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신가요? 음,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먼저 계급은 용사, 부사관, 준사관, 장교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뉘게 되고, 다시 세부적으로는 아래 보시는 표와 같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 저는 소위, 중위, 대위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호봉은 어, 같은 계급에 있는 사람들을 경력으로 구분을 하려고 만들어 놓은 것이고요. 일 년에 한 호봉씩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소위라고 하더라도 일 호봉이 있고 이 호봉이 있고 차이가 있는 겁니다. 좀 호봉이 특이한 게 공무원 경력끼리 합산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선생님을 이 년 정도 하고 군생활을 시작을 했으면 군생활의 호봉으로 인정이 된다는 거죠. 아마도 군인들도 군 공무원이다 보니까 공무원끼리 합산이 되지 않나 생각이 좀 됩니다. 저는 학사장교로 임관했고 경력이 없어서 제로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보시면 뜨는 게 제 월급 명세서인데요. 중요한 신상에 관한 자료들은 가리고 발췌해 왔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급여 항목을 불러드릴 거고, 두 번째는 공제 항목을 불러드릴 거예요. 그래서 실제 제가 수령하게 되는 금액은 그 두 개를 뺀 지급액이 되는 거죠. 이 중에 많이 질문하시는 게 지급 항목에 봉급이라고 있거든요. 근데 그 봉급은 회사원들이 받는 월급이랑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예, 저희가 아무래도 공무원이다 보니까 나라에 또 국민에 봉사하고 받는 급여라고 해서 봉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공제 항목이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 일반 기여금이랑 건강보험료가 제일 큰 비중을 차지를 하거든요. 그래서 일반 기여금은 추후에 전역할 때 퇴직금으로 받을 수 있도록 저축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봉급의 십 퍼센트 정도 돼서, 예를 들어 제가 지금 봉급이 백십만 원이었는데 일반 기여금이 십이만 원 정도 되죠. 그리고 다음은 건강보험료인데요. 건강보험료는 사실 제가 따로 직장을 얻기 전까지는 관심이 없었어요. 왜냐면 부모님이 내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건강보험은 지역보험하고 직장보험으로 나뉩니다. 평소에는 부모님 회사나 혹은 부모님이 내시는 지역보험으로 들어가고 있다가 제가 공무원이라는 직업을 가지고 제 월급을 받게 되면서 제가 보험료를 내게 됐죠. 그래서 부모님은 따로 돈을 안 내셔도 되고요. 제가 부모님을 모시는 그런 형태로 들어가게 돼서 약 한 육, 칠만 원 정도 보험료가 싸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로 뭐 효도하는 거죠. 뭐 기분 좋게 내고 있습니다. 그 이천십삼 년 칠월 소위 일 호봉이었고 첫 급여는 백오십칠만 원이었습니다. 이때 아마 제가 교육생으로 있었는데요. 친구들이랑 밥 먹고 계단 올라가다가 월급 들어왔다 그래서 통장을 확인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감동이었는데 첫 월급이어가지고 어, 생각보다 좀 적은 것 같죠? 근데 그 중에서도 십칠만 원 정도가 공제가 돼서 백사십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때는 사실 진짜 돈 쓸 시간도 별로 없었어요. 교육생이어가지고 평일에 피엑스 나가서 과자나 좀 사 먹지 뭐. 그래서 뭐 불편함 없이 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요즘은 아마 이것보다 훨씬 높을 겁니다. 다음은 이천십사 년 칠월의 봉급표입니다. 어, 이때는 중이 일 호봉입니다. 이때 급여는 백팔십만 원이었고 이 중에서 육십팔만 원을 공제하고 총 백십만 원을 받았습니다. 지급 항목에서 작년하고 다른 점은 시간외 수당, 그다음에 정근수당이 추가됐다는 겁니다. 시간외 근무수당은 정액급하고 일반 시간외 근무수당이 있습니다. 정액급은 딱 정해진 돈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 공무원의 이 직책이라면 아마 한 달에 요 정도는 당연히 초과 근무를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 정도의 돈을 미리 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일반 시간외 근무수당은 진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근무 외 시간에 추가적으로 일을 하게 되면 받게 되는 돈입니다. 이거 보면서 어, 야근하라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뭐 챙겨주니까 좋기는 한데, 그 다음 정근수당은 매년 일월과 칠월에 나오게 되는데요. 이거는 근무 연수에 따라서 크게 차이가 나는데 아마 지금은 얼마 안 될 거예요. 육만 이천 원 정도 되는데 나중 가면 엄청 커집니다. 그리고 공제계에서는 이번에 특이하게 군인공제회가 생겼어요. 군인공제회는 직업군인들만 들 수 있는 약간의 은행? 그러니까 예를 들면 교직원공제회도 있고 경찰공제회도 있고 엄청 소방공제회도 있고 되게 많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군인도 공제회가 있습니다. 여기에 저는 적금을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공제를 해가는 거예요. 제가 여기다가 돈을 넣는 이유는 이게 복리이기 때문입니다. 복리고 제가 처음에 넣었을 때 거의 사 퍼센트대 이자 가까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완전 이득이죠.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하겠지만 군인공제회도 얼마를 넣어야 되는지 엄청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거는 아마 제가 다음 편에 돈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를 찍을 예정인데 그때 설명을 다시 한번 좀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천십오 년 칠월의 급여 내역입니다. 이때는 일 년이 지났으니까 중이 이 호봉으로 시작을 했어요. 이때가 총 급여가 딱 이백만 원이었어요. 드디어 이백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공제가 백만 원 정도 돼가지고 지급액은 딱 백만 원이었습니다. 작년보다 좀 줄었어요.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리면은 공제계에 보시면은 취업 후 학자금 상환이 나와 있죠. 이 취업 후 학자금 상환은 제가 군장학생을 대학교 사 학년 때 합격을 했거든요. 그 전까지 등록금은 대부분 학자금 대출을 받았습니다. 제가 그때 학자금 대출을 받으면서 나중에 내가 월급을 받고 어느 정도 소득이 생기면 내가 이걸 갚겠다 라고 해서 예치를 걸어둔 게 있어요. 내가 소득이 어느 정도 발생했기 때문에 돈을 갚아라 이렇게 돼서 자동으로 떼가는 겁니다. 보시면은 육만 구천 원, 약 칠만 원 정도씩 떼가죠. 나중 가면 조금 더 월급에 따라서 많이 떼갑니다. 그래서 실제 제가 받은 돈이 조금 줄은 거예요. 물론 지금은 다 갚았습니다. 올해 사월에 다 갚았을걸요. 생각보다 오래는 걸렸는데 뭐 전역하기 전에 다 갚아서 기분이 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계좌이체나 내가 이렇게 직접 돈을 내는 게 아니라 봉급에서 바로 빠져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 돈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조금 더 좋았다. 어, 다음은 이천십육 년 칠월에 봉급입니다.
급여가 약 이백만 원 정도 됐네요. 비슷하죠. 근데 그 중에 공제가 또 백이십만 원 정도 돼가지고 지급액은 또 팔십일만 원입니다. 크게 달라진 건 없는데 여기서 보여드릴 게 희망송금이라는 게 있거든요. 공제 항목에. 희망송금은 말 그대로 내가 매번 매번 보내야 되는데 그때그때 보내기 귀찮잖아요. 그래서 부대에다 얘기를 해서 자동적으로 여기다가 뭐 돈을 들어가게 해줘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은 봉급에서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해주는 제도를 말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좋아요. 왜냐면 자꾸 까먹게 되거든요. 근데 자동으로 빼가주니까. 그래서 부대마다 좀 이게 차이가 있어서 그건 다르겠지만 전입 가게 되면은 인사계에서 꼭 요거를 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좀 특이하게 같은 연도에 십일월 봉급을 준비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제가 드디어 대위로 진급을 했기 때문입니다. 어, 이때 급여가 약 이백오십만 원 정도 됐고 공제는 백이십만 원 됐습니다. 그래서 지급액이 백삼십만 원이죠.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 이유가 군대에서 소위하고 중위는 초급 장교로 취급을 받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하고 나가는 우리 그 장교들이 많기 때문에 대위부터는 또 새로운 교육을 받고 고급 인력으로 취급을 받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봉급도 많이 늘고 수당도 많이 늘어요. 그래서 지금 조금 돈이 늘었습니다. 근데 또 그에 맞게 일을 또 많이 해요. 제일 군대에서 일 많이 하는 계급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대위. 그 다음 이천십칠 년 칠월에 받은 봉급을 아마 보시면은 확 깨달으실 거예요. 급여가 삼백이십만 원으로 확 늘었죠. 일 년 사이 백이십만 원이 올랐으니까. 그리고 공제는 백팔십만 원이 됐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많이 올랐죠. 지급액은 백삼십만 원입니다. 지금 작년이랑 크게 차이는 없어요. 돈이 늘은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정근수당하고 본봉이 이십만 원과 사십만 원 정도로 해서 크게 올랐고, 그만큼 공제하는 것도 늘었는데 제가 차를 샀거든요. 차를 사서 사십오만 원 정도 군인공제회에서 대출을 받은 게 있어서 거기서 돈을 자동적으로 떼가고 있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군인공제회에서 적금을 넣고 대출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게 제가 넣은 적금의 약 팔십 퍼센트 정도를 대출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차 살 때 어느 정도의 돈이 그 적금이 쌓여 있어서 차 살 금액은 다 대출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자가 좀 싸가지고. 이천십팔 년에는 대위 삼 호봉이었는데 이때도 급여가 확 올랐어요. 아마 삼백구십육만 원 엄청 올랐죠. 공제도 또 그만큼 늘어가지고 이백사십만 원이 공제가 됐습니다. 실지급액은 백오십만 원으로 약 이십만 원도 늘었어요. 이게 봉급이 전년 대비해서 육십만 원이 늘었고 정근수당이 삼십만 원이나 올랐어요. 근데 실제 근무할 때는 몰랐는데 돈 진짜 많이 받았다 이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 이거 하면서 매년 칠월이랑 일월에만 이렇게 정근수당을 추가로 받기 때문에 지금은 많아 보이지만 평소에는 사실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또 여기 연가보상비라고 있네요. 연가보상비는 이거 제 휴가를 안 써가지고 받은 거고, 무조건 써야 되는 휴가 일수가 있는데 안 쓰면 하루를 돈으로 쳐서 주거든요. 그래서 삼십육만 원을 받았습니다. 생각보다 이것저것 많이 챙겨줘요. 아, 진짜 행복한 시절이었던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군인공제회는 오십만 원이었다가 칠십오만 원이었다가 상한이 백만 원까지 늘었거든요. 그래서 바로 백만 원으로 올렸습니다. 이게 복리라서 이자가 세기 때문에 좀 오래 할 사람들은 상한을 꽉꽉 채우는 게 좋지 않나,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죠? 결국은 이번 달에 백오십만 원을 받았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때 대위 사호봉 때 받은 금액입니다. 그때 무려 사백삼십삼만 원을 받았어요. 공제는 작년하고 동일하게 약 이백사십만 원 정도 됐고, 지급액이 백구십만 원으로 작년보다 약 사십만 원 정도 더 받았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많이 받았는데 왜 전역을 했을까? 그러니까 이, 이 급여만 보면 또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생각보다 어린 나이에 많이 받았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어, 이천이십 년은 마지막 봉급표인데요. 사월 봉급표를 뽑았습니다. 제가 오월부터 휴가를 나왔기 때문에 이제 돈이 안 나와요. 엄청 슬프네. 이번 달 급여는 삼백이십만 원이었습니다. 공제는 이백이십만 원 정도 작년이랑 좀 동일하고요. 지급액은 구십칠만 원입니다. 이게 아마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월급명세표 칠월 걸로 보여드리면은 정근수당이 아마 백만 원 정도 더 나올 거고 연가보상비가 한 삼십만 원 정도 나올 테니까 백삼십만 원 더 받는다고 하면 이백십만 원 정도 받지 않았을까요? 칠월 달까지만 군생활 할 수 없나? <laughs> 그래서 어떻게 여러분들 드디어 제 칠 년간의 군생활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잘 보셨나요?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이천십구 년도에 제가 받았던 연봉이 사천칠백삼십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면 이천이십 년에 군생활을 계속했다면 대위 사호봉에 한 오천만 원 정도 되지 않았을까요? 칠 년차 직장인들이 사실 얼마나 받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중위권 이상은 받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봉급으로만 따지면 뭐 직업군인의 생활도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딱 그 단편적인 것만 봤을 때 말씀을 드리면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합니다. 돌아가서 그 시절로 가가지고 또 할 거니라고 물어보면은 저는 또 한다고 얘기할 것 같아요. 사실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시작하기에는 군인만한 것이 없는 것 같아요. 평등하다 할까요? 생각보다. 근데 또 힘든 삶을 사는 건 맞아요, 군인들이. 그래서 그런 거는 자기가 감당을 해야 되는 몫이고 모두의 삶은 다 힘든 거니까 그건 뭐 스스로 감당을 해야 되는 거죠 뭐. 그래서 이렇게 제가 칠 년 동안 받았던 봉급에 대해서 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더 필요한 내용이 있다면은 뭐 댓글로 달아주시고, 제가 군대에 대한 내용은 이런 시리즈로 좀 만들려고 해요. 군대에 대해서 나쁜 얘기는 뭐 할 것도 없고 저는 군대에 있었던 게 좀 자랑스럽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런 도움이 되는 정보에 관한 영상으로 이런 시리즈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다음 편은 군대에 있으면서 돈을 얼마나 모았고 어떻게 모았는지, 돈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컷! 아, 이거 잘 찍었나 모르겠다. 아, 말 막한 것 같기도 하고 큰일 났다, 씨.